자, 사각형을 두 개 만들었고요. Align, Maximum, maximum X position, minimum, maximum Y position에 정렬을 시켰어요. 자, spline으로 convert를 했고 attach, segment 겹쳐져 있는 부분 다 제거했고요. 오른쪽에 끊어져 있는 부분도 제거를 했어요. Vertex에서 connect로 연결. 경사면을 만들기 위해서 vertex를 움직였는데 움직이게 되면 어느 정도 이상 움직이게 되면 곡선 부분이 되죠. Bezier 핸들 방향 때문에 그러니까 이 방향 조절하기가 힘들어요. 정확하게 이 핸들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vertex의 끝점을 가리키고 또 이쪽 vertex도 핸들이 정확하게 이 vertex를 가리키면 이 핸들의 길이가 전체 선분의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을 담당하게끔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게 Bezier 핸들은 스냅도 잡히지가 않고 또 수치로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조절하기가 힘들죠. 간단한 방법은 Bezier 핸들을 없애주면 돼요. 코너로 바꿔서 vertex 속성을 코너로 바꿔서 Bezier 핸들을 없애주면 매끈한 선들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자, 안쪽으로 outline을 적용을 했어요. 안쪽으로 outline. 자, 이 부분을 자를 건데요. 모자라는 선을 연장시키기 위해서 extend를 사용할 건데 extend가 지금 되지를 않죠. 연결이 되어져 있는 선들은 extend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vertex에서 연결되어져 있는 vertex를 선택을 하고 브레이크 명령으로 끊어놨어요. 그러면 여기가 vertex가 나뉘어지게 됐고요. Spline에서 extend 연장 연장 시켜주고 그 다음에 trim으로 잘라주고요. 모서리가 라운드가 필요한 부분들은 vertex에서 fillet으로 곡선 부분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자, 사각형을 좀 크게 하나 만들었고요. Y축으로만 align을 했어요. Minimum minimum Y position. 떨어져 있는 간격은 적당히 X축으로 move로 옮겼고요. 바퀴에 해당되는 부분은 도넛. 자, 도넛은 Interpolation Adaptive 체크하고 Y축으로만 정렬시킬게요. 현재 바퀴의 센터가 Y축으로 자동차 밑바닥에 minimum Y position. 자, 뒷바퀴도 복사 하나 더 할게요. 복사. 자, 모자라는 부분은 spline convert 후에 vertex 움직여서 위치 맞춰주고요. 자, instance로 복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를 바꿔주면 나머지도 다 같이 바뀌게 되죠. Attach. Attach 이후에 이 부분은 boolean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Boolean, subtraction. 자, 앞쪽 부분도 boolean에서 subtraction을 해봐야 되는데, 자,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Boolean 자체가 눌려지질 않죠. 완전히 닫혀져 있는 선들만 boolean이 되어지는데 이 부분들은 다 지금 떨어져 있어요. Vertex weld. 자, 그리고 boolean. 도넛 부분을 Interpolation Adaptive로 체크를 했는데 아까 Interpolation Adaptive가 체크되어 있지 않은 위에 있는 사각형을 rectangle을 선택하고 attach를 했기 때문에 Interpolation Adaptive도 풀어졌죠. 체크해서 매끄러운 선 만들어 놓고요. Extrude 적용, Perspective에서 확인. 자, 눕혀져 있는 자동차 세워볼게요. 먼저 top에서 rotate, angle snap 켜놓고 구십 도 돌렸고요. Front에서 한 번 더 구십 도 돌려주고, 자, 하나는 복사를 하고요. Extrude 적용되어 있는 거 Modify Stack에서 제거를 했어요. Extrude amount도 조절해주고, 자, 선 겹쳐져서 잘 안 보이니까 숨기고 해도 되고요. 지금은 이동해서 볼게요. 자, 바퀴 부분 다 제거할 거고요. Segment에서 필요 없는 애들 다 제거. Connect로 연결해주고, 자, 이 부분은 vertex를 이동을 해서 trim으로 잘라줄 수 있고요. 자, 여기 또 겹쳐져 있는 부분 있죠? 놓치지 말고 제거해 줘야 되고요. 자, 아니면 모자라는 부분들을 extend로 extend 연장시켜주고 연장시켜주고, 자, extend 할 때 infinite bound 체크를 해주면 extend 이 선이 무한히 연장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까지만 연장이 되어져요. 자, 필요 없는 vertex들은 제거. Vertex weld. 자, 윗부분도 창문을 뚫어주기 위해서 끊어주고요. 자, extend로 연장을 시켰어요. 아래쪽 부분은 Connect로 연결하고요. 자, Extrude 적용. Weld가 안 된 부분들이 있어서 면이 채워지지 못하고 뚫렸어요. Vertex weld, Extrude.
자, Align에서 current object의 왼쪽 minimum과 target object의 오른쪽 maximum X position top에서 align 했고요. 위쪽으로 볼게요. Maximum maximum Y position. 자, 반대쪽도 하나 더 복사해서 X 포지션으로. 자, 적당히 수치 조절해 주시면 되고, Align top에서 할 수도 있고 또는 front에서 할 수도 있고 또는 perspective에서 할 수도 있고, 네, 축 뭐 방향 보시면서 align 해주시면 되세요.